병원엔 붉은 말이 활기를 가득 안고서 전 지구촌 시청자들의 안방을 찾아갈 이천이십육 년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음력설 문예야회. 중화민족 공동체 의식을 확고히 수립하는 것을 주선으로 참신한 인공지능 창작 기법과 최첨단 무대 예술 효과로 이천이십육 년 새 희망의 문을 활짝 열어주게 됩니다. 꿈과 사랑이 담긴 노래, 우아하고 정열에 차넘치는 무용, 유머와 감동을 아우르는 소품 등 정채로운 순간들, 시공간을 뛰어넘는 황홀한 무대로 시청자 여러분에게 풍성한 문화 향연을 선물하게 됩니다. 행복한 연변 땅에서 더욱 밝은 내일을 힘차게 열어갈 이천이십육 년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음력설 문예야회, 이월 십칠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많은 시청 바랍니다.